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. 서울의 동대문구의 옥상에서 심한 악취가 나서 시신이 삼십 년 정도 옥상에 그 청소부들이 청소하다가 어, 발견을 했다고 합니다. 청소업체가 발견해가지고 경찰에 신고를 했다 합니다. 어떻게 부모를 장례를 안 치르고 그렇게 했을까요? 그렇게 삼십 년이 이제 넘었으면은 공소시효는 없겠지요. 살인이라도 공소시효가 지냈습니다. 어떻게 해서 이런 일이 어, 발생하는지. 그러고 옥상 같은데 이래 있으면 사실은 모르기는 몰라요. 시체가 있어도 누가 뭐 옥상 올라가는 사람도 없고, 어? 옥상에 문 잠가삐면은 아무도 옥상에 안 올라가니까 이십 년이고 십 년이고 삼십 년이고 뭐 옥상에 문 잠겨 있으면 누가 뭐 옥상에 올라갈 수 있습니까? 그러니까 이번에는 이제 어? 그 건물을 이제 뭐 청소하다가 이런 음, 사태가 이제 벌어진 거예요. 그래서 이 나라는 앞으로 이 나라는 다니지를 못해요. 오늘 어 날 새면 아 내가 살아있는갑다. 또 내가 오늘 어, 집에 가면은 저녁에 집에 가면은 아 내가 살아있는갑다 이렇게 생각이 되는 겁니다. 어떻게 해서 이런 사태가 어, 매일 나오느냐 말입니다. 대한민국이 왜 이래요? 왜 이래 됐습니까? 여기는 국민들한테도 책임이 있는 겁니다. 한심한 나라입니다.